증여세를 가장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증여세 계산은 복잡합니다. 오 단계 누진과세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세표준이 일억 원 이하일 때는 십 퍼센트, 삼십억 원 초과일 때는 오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그런데 과세표준이 일억 원이라면 십 퍼센트를 곱해서 당장 천만 원의 증여세를 금방 계산할 수가 있지만 과세표준 팔억 원이라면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일억 원까지는 십 퍼센트인 천만 원, 일억 원 초과 오억 원까지는 사억 원에 이십 퍼센트인 팔천만 원, 그리고 오억 원 초과 십억 원까지는 삼억 원에 삼십 퍼센트인 구천만 원, 이렇게 모두 합하면 일억 팔천만 원이 나옵니다. 정말로 너무나 복잡하고 계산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단 한 번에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누진공제를 활용하면 속산법으로 빨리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팔억 원의 적용세율은 삼십 퍼센트이며 누진공제액은 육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팔억 원에 삼십 퍼센트를 곱하고 육천만 원을 빼주면 일억 팔천원이 쉽게 나옵니다. 그러나 누진공제액을 미리 암기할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암기하기 굉장히 쉽습니다.